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과 지코의 콜라보가 공개돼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미 아실만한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요. 저는 밑에치 몇 번이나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강다니엘과 지코는 지난 23일 펩시 앤 스타쉽 2020년 글로벌 K-팝 프로젝트 For the Love of 대한민국의 신곡 Refresh를 발표했습니다. Refresh는 시원한 멜로디와 전통적인 리듬을 통해 대한민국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곡으로 강다니엘과 지코의 깔끔하고 청량한 voice가 돋보이는 노래입니다. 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세계적인 DJ 겸 프로듀서 스티브 아오키와 지코가 공동 producing을 맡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공개된 뮤직비디오에서는 대한민국의 정서가 잘 드러나 보이게 처음에 나오는 지코가 들고 있던 전통 등부터 전통 무늬, 태극 문양, 용, 구름, 한글 자음 모음, 기와, 도자기, 그림, 사자탈, 상모 돌리기, 또한 강다니엘과 지코가 입은 도포 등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부분들이 표현이 되면서 뮤직비디오를 한층 더 아름답고 세련되게 장식을 했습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요소가 저렇게 많이 보이는 걸 보고 정말 뿌듯했습니다. 강다니엘과 지코의 Refresh는 먼저 24위로 음원 차트를 출발했습니다. 발매 13시간까지는 29위를 유지하다가 최고 순위를 무려 15위까지 등극하며 공개 18시간 만에 최고 순위를 달성했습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점은 정식 음반이 아닌 프로젝트 곡임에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둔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펩시코리아는 이번 프로젝트로 한국과 세계 각국의 고유한 문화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에 올인할 수 있기를 기원하며 슬로건 For the Love of It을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한 만큼 뮤직비디오 속에도 강다니엘과 같이 나온 라디오에도 이 슬로건이 적혀 있었습니다. 강다니엘과 지코의 각자의 매력을 담은 신곡 Refresh로 그 의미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강다니엘과 지코의 정식 음원 콜라보도 기대되는 바입니다. 특히 하이라이트 부분에서는 그 중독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지난 22일 커넥트 강다니엘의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니엘이는 뮤비 촬영 중이라는 글과 함께 behind photo 여러 장이 올라왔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포착된 강다니엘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시종일관 밝은 미소를 짓고 있는 강다니엘에게 대중들의 시선이 쏠렸습니다. 특히 blue hair 컬러와 강다니엘의 새하얀 피부가 잘 어울렸습니다. 더불어 큰 키에 작은 얼굴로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모델 포스를 발산했습니다. 비하인드 사진을 접한 팬들은 심쿵 미소에 반했다, 진짜 피지컬이 우월하다, 매일매일 더 멋있어지는 듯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니엘 정말 매일매일 더 멋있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 비하인드 사진 중에서 2U 무대 의상이랑 비슷한 게 하나 보였는데 그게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